주일을 통하여 받은 은혜와 감격으로 이 한 주간도 승리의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묵상 시작합니다. 찬송 이백구십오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더욱 귀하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한 아이가 어느 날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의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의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있던 아이는 엄마에게로 달려가서 엄마, 하나님이 나의 죄를 도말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죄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난 하나님이 그 죄를 어떻게 도말하고 어떻게 치우시는지 모르겠어요. 도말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소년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너 어제 석판에다가 글을 쓰지 않았었니? 예, 썼지요. 그때 어머니는 그럼 그 석판을 나에게 가지고 오렴. 소년은 달려가서 그 석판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머니는 그 소년이 볼 수 있게끔 석판을 붙잡고 말씀합니다. 네가 썼던 글씨가 어디에 있니? 아, 그거요. 지워버렸는데요. 어쨌든 그 글씨가 지금 어디에 있니? 왜 그러세요, 엄마? 난 잘 몰라요. 아들아, 그 글씨가 정말 여기에 쓰여져 있었다면 네가 그것을 어떻게 치울 수 있었니? 모르겠어요. 엄마, 내가 아는 것은요, 글씨가 거기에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지고 없어졌다는 것뿐이에요. 그때 어머니가 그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것이란다. 하나님께서 네 허물을 도말하시겠다고 하셨을 때 뜻하신 것이 바로 그런 거란다. 하나님께서는 너의 죄를 다 잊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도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는데 그것이 바로 도말하는 것이란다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도말하십니다. 지우개로 빡빡 밀어서 완전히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옮겨버리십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 큰 은혜에는 선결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복입니다. 자복이란 저지른 죄를 자백하고 복종하는 것으로, 이는 단지 죄에 대한 양심적 가책이나 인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숨겨질 수 없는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낱낱이 인정하고 고백하되 스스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자백이고 자복입니다. 이를 우리는 회개라는 말로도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도말하심과 멀리 옮기심과 그리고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에 대한 인정과 스스로 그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그것이 크든 적든 상관없이, 가볍든지 혹은 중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인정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고백하지 않으면 이 죄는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자백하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면 그것이 어떤 죄이든지 그것이 무슨 죄이든지 다 용서를 받습니다. 말끔히 용서를 받습니다. 완벽하게 용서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일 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죄를 숨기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숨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교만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그것이 무엇이든지 숨겨질 수 있는 것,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인됨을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단 하나, 단 일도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진홍 같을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그 모든 것을 덮으시고 씻으시고 능히 흰 눈보다도 흰 양털보다도 더 희게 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의 피입니다. 이 사죄의 은혜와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인됨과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여서 무수히 짓는 죄악과 허물들을 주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숨기고자 하는 욕망들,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교만을 주께서 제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허물과 죄악을 고백하고 낱낱이 자백하여서 주의 용서와 사죄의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능력 있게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나의 모든 죄악과 허물에 대하여 통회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언제나 회개를 통하여 모든 허물과 죄악을 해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 악한 사단 마귀의 유혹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통회하는 심령, 회개하는 영의 은혜가 있어서 자복하고 자백함으로 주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